자, 백구십삼 쪽을 잠시 다시 한번 보면은 어떤 속도라는 게 속도라는 게 시간의 함수로 V가 주어져 있으면 그 녀석을 A에서 B까지 시간축에서 정적분하면 이것이 위치 변화량이다. 위치 변화량이다. 그 말은 B에서의 위치와 위치를 X라고 쓸게. A에서의 위치의 뺄셈이 된다 라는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위치 변화량은 이렇고 움직인 거리는, 자, 여기서 속도를 정적분하면 위치 변화량이 되고 속력을 정적분하면 움직인 거리가 된다. 그러니까 속력을 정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V의 절대값을 A에서 B까지 정적분하면 된다. 하... 저, 절대값을 정적분한다는 뜻은 뭐다? V가 음수일 때는 구간 잘라서 뒤집어 올리면 되는 거야.
네.
음수인 구간을 딱딱딱 잘라가지고.
근데 말은 그냥 이렇게 해도 그냥 움직임 거리는 그냥 넓이를 더한 값이고.
음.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어, 그래프에서 넓이를 더한 게 움직인 거리야.
근데 이렇게 이렇게 어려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일하는 일하는 이해하는 게 아니고 그냥 위치 변화량이 그냥 정적분 시킨 거고. 그러니까 넓이를 이렇게 뺀 거?
그러니까 위에 거는 플러스, 위에 건 플러스, 밑에 건 마이너스.
네, 위에 건 위에 건 플러스 마, 예, 예.
그 개념이 정적분이지 뭐.
근데, 근데 그게 그렇게, 그렇게 이해하는 게 좋, 좋아요? 아니면 다른 식으로
둘 다. 둘 다 이해를 해둬야 돼. 왜냐면 문제가 이런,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 저렇게 나올 때도 있어서 그 두 가지 개념 사이에서 왔다 갔다를 할 수 있어야 돼, 사실은. 백구십사 쪽으로 가서 기본 문제를 내가 해줄까? 어? 지난번에 이거 했나?
한쪽 한쪽 하지 않았어요? 아닌가?
이상하다.
아니, 안 했어요. 어? 왜 한국 같은
아, 괄호 일 번은 했고, 어? 이 번도 했는데? 이상하다. 이거 했는데 내가 왜 여기다 붙여놨지?
어, 나 한 기억이 나는데?
그지?
네. 일 번 확실하고요. 이 번은 잘 기억이 안 나요.
음, 아, 아, 저것 때문에. 아, 내가 기억났어. 이게 지난번에 했어. 했는데 내가 여기다, 내가 이제 수업 시작할 부분에다 붙여놓거든. 이거를. 예, 여기다 붙여놓은 이유가 기억이 났어. 뭐냐면은 어, 한 가지 얘기를 더 해주려고 그래. <clears throat> 자, 기본 문제 괄호 일 번에서 그러니까 속도가 사 마이너스 티 제곱으로 주어졌고, 그 다음에 일 번 문제에서 출발한 후 일 초, 이 초, 삼 초가 지났을 때의 점의 위치를 구하여라. 출발 후 일 초가 됐을 때의 위치, 이 초가 됐을 때의 위치, 삼 초가 됐을 때의 위치, 이렇게 문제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출발 후 일 초가 됐을 때의 위치라는 거는 영에서 일까지 v를 d 적, 정적분하면 된다. 이 초라는 것은 영에서 이까지 정적분하면 위치가 나온다. 이거는 영에서 삼까지 정적분하면 된다. 그치? 너도 이렇게 했었지? 어, 영재도 이렇게 했던 게 기억이 나. 기억이 나는데, 자, 이거를 조금 다른 얘기를 해주려고 그래. 우선은 이렇게 푸는 게 머리에선 편해. 머리에선 편한데, <clears throat> 출발 후 K 초의 위치, 음, K는 좀 상수처럼 보여서 좀 기분 나쁘긴 한데, 뭐 예를 그 뭐, 뭐 위치 변화량.
위치가 위치 변화량이에요. 그냥 위치. 똑같은 말이잖아.
어. 자, 여기 뭘로 할까? 대문자, 대문자 T로 할까? 음, 대문자 T로 할게. 출발 후 T초가 됐을 때의 위치 변화량. 출, 근데 출발점이 원점이지? 그럼 위치 변화량이나 위치나 같지. 왜냐면은 출발을, 출발을 원점에서 했으니까. 자, 출발 후 T초. 그러니까 몇 초라는 이 부분을 잠시 미지수로 놓으면 이것은 는 영에서 대문자 T까지 V를 정적분하면 되지. 음. 그러면 영에서 이것까지 사 마이너스 t제곱 dt고, 그러면 사 티 빼기 삼분의 t 삼승 영에서 t고 하면은 영은 있으나만 하고 사 티 마이너스 삼분의 일 t 삼승이야. 자, 숫자 일, 이, 삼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어떤 미지수처럼 미지수로 놓고 그때까지의 위치 변화량, 즉 그때의 위치를 계산해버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 놓고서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어, t가 일일 때, t가 이일 때, t가 삼일 때 확 대입해가지고 구해도 된다는 거야. 그러면 분명히 정적분을 한 번만 하고 그 다음에 대입을 따다닥 세 번 하면 답이 나온다는 거지. 정적분 세 번 하는 거랑 결과적으로 같아져. 아마 니네가 지난 시간에 할 때도 정적분 할 때마다 이거, 이거 다 할 때마다 어차피 같은 모양을 부정적분 해놓고 숫자 대입만 달라졌지. 그랬던 거 기억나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마치 부정적분을 한 것처럼 돼 있는 거야, 사실은. 그렇게 해놓고 숫자 대입하는 거랑 그 결국은 같은 내, 내용인데 그렇게 되는 거고, 어, 그거랑 연관이 돼 사실은.
근데 그게 뭐 도함수
자, 뭐냐면은 위치가 시간의 함수로 주어졌을 때 이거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적분하면, 여기서 적분이라는 건 부정적분이야. 미분, 미분의 거꾸로니까. 적분하면 위치가 되는데, 적분하면 위치가 되는데 이거를 정적분을 하면, 정적분이라는 거를, 그러니까 시간을 어떤 제로에서부터 어떤 t까지 정적분을 하면 위치가 아니라 뭐가 된다? 위치 변화량이 된다. 그것만 좀 차이가 나는 거야.
아까 같다면서요.
응?
아까 같다면서요.
결과적으로 수식이 같아질 뿐이지. 자, 요, 요 차이는 좀 알고 있어야 돼. 위치와 위치 변화량의 차이. 근데 결국 같아진 이유가 뭐였냐? 출발점이 원점이었기 때문에 그래. 출발점이 원점이었기 때문에.
출발점이 다르면요.
다르면 이 부정적분과 정적분은 다를 수가 있지. 얼만큼 다르냐? 상수만큼.
그 C만큼.
아, 아, 그거야. 그렇게 연관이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더 깊이 들어가면 사실 이게 좀 거의 뭐 이과 수학처럼 개념이 좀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뭔가, 뭔가 비슷하다는 느낌은 있지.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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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 출발점이 달라진 거하고 어, 출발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C 값이 달라지는 거 그게 이- 연관이 안 돼요.
응. 어, 됐어. 그거는 연관 안 돼서 괜찮아. 그냥 내가 덤으로 추가로 설명해 준 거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만 이해를 하기로 하고, 어, 유제는 뭐 안 지켜봐도 되겠다. 오른쪽에 백구십오 쪽을 보면은 <clears throat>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칠 초 동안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그런데 속도 그래프를 줬어. 다음 중 옳은 것은, 어, 이건 네가 풀어봐라. 풀어봐도 되겠다. 백구십육 쪽으로 가면은, 자, 지상 십 미터 높이에서 보자. 어느 거를 기본 문제를 내가 해줄까?
예.
그리고 네가 유제 삼 번을 하기로 하자. 비슷하게 생겼네.
예.
지, 지상 십의 높이에서 처음 속도 이십으로 똑바로 위로 발사했다. 그런 물체가 있어. 티초 후의 속도는 V가 이렇게 나타난다. 발사 후 삼 초가 지났을 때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구합시다. 지상 십 미터 높이에서 여기서 위쪽으로 발사했다 이거지. 그랬을 때 티초 후의 속도는 속도 V는 이십 빼기 십 티다 이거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타냈을 때는 방향은 당연히 이쪽을 얘기하는 거겠지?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 초가 지났다, 아니 삼 초가 지났다 하면은 V가 마이너스 십이 될 텐데 그거는 이쪽을 의미하는 걸 거고, 그치?
네.
그래서 아, 윗방향을 플러스로 잡은 거구나, 아랫방향을 마이너스로 잡았나 보다 생각을 하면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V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발사 후 삼 초가 지났을 때 속도를 영에서 삼까지, 그러니까 영 초에서 삼 초까지 정적분을 하면, 잘 들어야 돼. 위치 변화량이라고 했지. 즉 엑스 삼 빼기, 아, X라고 할까 Y라고 할까? 그냥 X라고 할게. X빵이야. <clears throat> 엑스 삼 빼기 X빵. 그런데 X빵을 나중에 조심해야 돼. 이거 원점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영 초에서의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야. 지면으로부터 플러스 십인 거야, 얘가. 오케이? 어, 나중에 그거 조심해야 된다고. 자, 이제 열심히 정적분을 합시다. 위치 변화량 델타 X라고 우선은 써놓게. 는 영에서 삼까지 속도가 이십 빼기 십 티 디티고, 얘는 나중에 뭐 여기 써놨지만 엑스 삼 빼기 X빵이고, 얘는 이제 정적분을 하면은 이십 티 빼기 오 티 제곱 해가지고 빵에서 삼이고 육십 빼기 구, 오, 사십오, 십오 됐는데 애초에 이 녀석이 얼마였다? 어, 십이었다. 그러니까 엑스 삼 빼기 십은 십오. 그러니까 엑스 삼은 이십오가 되는 거지. 삼 초일 때의 위치는 이십오지. 영 초에서 삼 초까지의 위치 변화량은 십오고, 그치? 위치 변화량은 정적분에서 딱 십오야. <clears throat> 십오라는 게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십오만큼 올라간 위치에 있다는 얘기야. t가 삼일 때 이만큼 올라갔다는 얘기야. 자, 올라가다 내려온 건지 올라가는 중인지 그건 몰라. 그건 관심 없어. 정적분에선 그건 관심 없어. 그냥 위치 변화량이 십오다. 그것만 관심이 있는 거야. 그게 정적분이고, 근데 실제 위치라는 거는 지면으로부터의 값을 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위치 변화량이 십오면 십만큼 더해야 이게 나온다 라는 거고, 그거를 여기서는 이렇게 쓰는 거겠지. 엑스 삼 equal x빵 더하기 십오. 그치? 그 다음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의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구하여라. 최고점에 도달했다. 이거는 수학으로 본다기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 위로 빵 쐈으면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는 속도가 빵이겠지.
네.
음. 속도가 이십 빼기 십 티라고 했으니까 아, 이때는 t가 이구나. t가 이일 때고, 그렇다면 그때까지 올라간 높이, 즉 위치 변화량은 영에서 이까지 속도를, 어이구, 이십을 왜 이렇게 쓰냐? 이십 빼기 십 티를 하면은 그게 엑스 이 빼기 엑스 빵인 거고, 계산을 해보면은 사십 빼기 오, 사, 이십 해서 이십 나올 거고, 근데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플러스
십에다가 이십만큼을 더해서 삼십이 답이 되겠지.
음,
오케이?
네.
음. 발사 후 삼 초 동안 움직인 거리를 구하여라. 이제 움직인 거리, 위치가 아니라 거리를 물어보게 되면은 이 방향도 플러스, 이 방향도 플러스 이렇게 생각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아, 이 초일 때까지는 올라가다가 이 초 이후에는 내려왔으니까 거리라는 걸 계산할 때 속도가 영에서, 그러니까 t가 영에서 이까지는 속도가 양이고 이에서 그 다음에는 속도가 음이니까 오르락 내리락이니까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를 따로따로 정적분을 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거, 그렇지.
이에서 삼까지죠.
거리는 영에서 이까지는 v를 그대로 정적분하고 이에서 삼까지는 그냥 정적분하면 음수가 되는데 빼버리면 거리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아까 이십 계산해 놨었고 빼기 아, 한 번 더 쓰자.
이에서 삼이고 는 이십 빼기 이십 티 빼기 오 티 제곱에다가 이에서 삼이니까 이십 빼기 으
근데 그 마이너스 나오면 좀 귀찮지 않으세요?
귀찮아도 나도 학생 때 이게 귀찮았어. 귀찮았는데 귀찮아도 내가 괄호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지 않냐? 그게 나름대로 그 해결법을 찾아낸 거야. 마이너스를 암산하다 보면 자꾸 틀리더라고. 그래서 마이너스가 많이 나올 때는 암산 안 해.
네.
괄호를 자꾸 쓰는 편이야. 지금도 이렇게 하는 게 나아.
이게 가로를 만들고 채워 넣어요?
그러면은 육십 빼기 응? 응.
가로를 만들고 채워넣는 게 더 나아요?
응.
그냥 쓰는 거보다요?
그, 어. 그래서 지금도 삼 대입한 거 집어넣는 중이야. 구, 사십오. 이 대입한 거는 사십 빼기 사, 오, 이십. 음, 이십 빼기 해놓고 <clears throat> 얘는 십오 빼기 이십. 얘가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일일이 쓰는 편이야 나는. 마이너스 때문에 내가 학생 때 아마 한 중학생 때부터 그, 그 고민을 했던 것 같아. 고생을 했던 것 같아. 자꾸 틀리니까. 마이너스 때문에 암산하다 틀리고 암산하다 틀리고 그러면서 점점 암산을 안 하게 됐지. 마이너스가 나올수록. 또는 마이너스만 따로 이렇게 암산하는 방식을 어, 고안해내던가 생각해내던가.
그러셨어요?
간단한 거 몇 가지는 그냥 돼. 간단한 거 몇 가지는 되는데 좀 복잡해진다, 헷갈린다 그러면은 암산을 안 하는 편이야. 쓰는 편이야. 유제 삼 번으로 합시다.